감사도 하고 마땅한 거라고도 생각해요. 필수 성과를 지키는 거요. 그치만 사람은 때론 상황에 떠밀려서 당연한 걸 당연하게 못할 때가 있잖아요. 자존심이나 주변 시선 때문에.
자존심은 건 적 없고 주변 시선, 누구 시선이요?
꼭 듣고 싶은 게 한 가지 있는데요. 투약사고, 유족들한테 알리기로 한 결정 처음부터 의도한 거였어요. 그걸 빌미로 나중에 우리가 남의 회사 비타민 같은 거 왜 팔아주냐고 반발하면 그때 너희 오류줄이라고 기계 사준 데가 어딘 줄 알아? 그걸로 써먹겠다는 계산이었나요?
애초부터 투약 사고가 없었다면 그럴 일도 없었습니다.
그런데 사고가 있었죠. 정말 그 목적이었어요? 시작부터?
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?
네, 너무너무요.
뭐가 너무너무요?
사장님이 구승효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니까요.
어, 뭐 처음부터 의도했냐 아니면 하다 보니 그렇게 됐냐에 따라 내가 달라지나 보죠?
네.
결과는 어차피 한 가지인데요.
사장님 같은 분을 기다렸어요. 그래서 전 우리 병원에 오래 계셨으면 좋겠어요, 사장님이. 중간에 어떻게 되지 말고.
이제 부임 몇 달 만에 내가 바뀔까 봐 걱정은 아닐 테고. 그럼 누가 나를 어떻게 하나요?
그러려면 본인 스스로 병원에 얼마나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는지 그것부터 자각하셔야 돼요. 할 수 있는 게 참 많으세요, 구사장님. 아직은 판단이 안 돼요. 희망을 걸어도 되는 분인지 우리를 망치러 온 분인지.
나는 내일 하러 온 겁니다. 누군가를 망칠 생각도 누군가한테 희망이 될 생각도 없는데.
기업인이시잖아요. 우리가 단순히 상처를 꿰매는 손이 아니라 생명을 붙잡는 손이 되고 싶듯이 기업인도 월급을 쥐어주는 걸 넘어서 이루고 싶은 게 있지 않나요?